3%. 바닷물이 썩지 않는 이유는 3%의 소금 때문입니다. 이제 소금 같은 깨끗하고 맑은 정치를 이끌 3%의 익산 시민이 나설 때입니다. 시민이 주권자로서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익산. 시민으로부터 받은 권한을 기득권자를 위해서만 사용하지 않는 익산. 시민과 소통하는 행정으로 시민을 섬기는 익산을 만들어갈 3%의 시민이 되어주세요. 익산 3%의 기적은 뜻있는 익산 시민들이 모여 익산에 살아갈 우리와 우리 후세대의 삶을 함께 고민하고 익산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고자 자발적으로 모인 시민 모임입니다. 택하세요. 익산을 바꾸는 3%의 기적.